안녕하세요. 꽃은 내 친구입니다. 여기 우리 난타나 좀 보세요. 참 예쁘지요? 난타나가 이래 예쁩니다. 이렇게 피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피는 아이도 있고 그래요. 이렇게 색깔이 참 예쁩니다. 이렇게 핍니다. 여기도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이리 된 색깔도 있고 이렇게 피는 것도 있고, 원래 이렇게 피었다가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런데 두 가지로 핍니다. 또 이게 배, 많이 변합니다. 그래서 칠면조라 하는가 봅니다. 그래서 칠면조 이렇게 예쁩니다. 참 예쁘게 핍니다. 이렇게 다른 색깔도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예뻐서 오늘 또 한 영상 한번 올려볼게요. 오로라 페페가 물을 너무 좋아해서 큰 화분에다가 심었습니다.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식재했습니다. 물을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 그러잖아도 여름이 돼서 물을 많이 먹는 데다가 얘는 특별히 물을 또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큰 화분에 심어가지고 물을 줍니다. 이렇게 안에 대가 예뻐요. 대도 예쁘지만은 잎도 이렇게 대가 참 예쁩니다. 이게 삽목도 잘 되고, 이거는 이런 거는 한참 피고 있습니다. 아직도 이렇게 매자 올라옵니다. 토레니아, 토레니아는 계속 피고 지고 합니다. 토레니아가 계속 피고 지고 합니다. 여기도 보라도 예쁘지요. 보라도 예쁩니다. 핑크, 보라 막 그렇습니다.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. 이거 좀 보세요. 예쁘지요? 이거는 계속 피워줍니다. 가을까지. 추워서 얼음을 때까지 피워줍니다. 이렇게 여기 이런데 이렇게 많이 나고 있습니다. 씨앗이 떨어져서 많이 나고 있습니다.
이렇게 무늬 뱀꽃입니다. 이거는 무늬 뱀꽃. 무늬 뱀꽃 막 사목에 나는 게 이렇게 토레니아 이런데도 이런데도 씨앗이 엄청 떨어졌나 봅니다. 제가 씨앗을 안 봤거든요. 이래가지고 나면은 뽑아서 옮기고 그럽니다. 뽑아서 화분에다가 이렇게 옮기니까 잘 삽니다. 이런 거는 핑크도 이렇게 예쁜데 보라가 참 예뻐요. 더 이렇게. 와, 메리골드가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. 이거 큰 거, 메리골드가 큰 기입니다. 이렇게 피워주는데 아직 많이 안 피었어요. 좀 더 가을 돼야 많이 핍니다. 나무가 엄청 크거든요. 나무는 커지는데 아직 많이 안 핍니다. 이렇게 주황만 피고 있어요. 노란 거는 없네요. 새나무가 이렇게 났는데 씨앗을 많이 흩었거든요. 그런데 많이 안 나고 새나무가 났어요. 그런데 두나무는 이런 색깔입니다. 주황 색깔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. 예쁘지요? 이렇게 예쁩니다. 아, 이거 좀 보세요. 이렇게 달리아 흰 색깔. 흰 색깔은 이렇게, 이렇게 흰 색깔은 다른 나무고 이거는 한 나무거든요. 그런데 꽃이 이렇게 여러 색깔로 핍니다. 한 나무가 핑크도 피고 노란 것도 피고 이렇게 빨간 것도 피고 합니다. 한 나무에서 내려와 볼게요. 이 나무에서 이 나무에서 이 나무는 흰 색깔이고 그렇게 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. 이렇게. 아유, 봉숭아 예쁩니다. 엄청 피었어요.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. 그것도 이중으로 피면서 빨간 거하고 분홍하고 섞여가지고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예쁩니다. 이렇게. 여기 좀 보세요. 멜란포디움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. 이거는 하늘바라기, 갭 하늘바라기입니다. 이렇게 이 나무가 몇 년 됐긴 했지만 엄청 커졌습니다.
미니갭 삼립국화도 참 예쁩니다. 삼립국화 이렇게 아 예쁩니다. 이것도 하늘바라기도 예쁘고, 하늘바라기가 질 때는 이렇게 됩니다. 필 때는 이렇게 피고, 필 때는 이렇게 핍니다. 아 예쁩니다. 메리골드 이렇게 이렇게 예쁩니다. 이것도 싹 다 살아가지고 자리 다 잡았습니다. 아게라덤, 아게라덤 자리 다 잡았습니다. 삽목을 했더니 싹 다 이렇게 한가득입니다. 이거는 다 보라입니다. 보라. 흰 게 없어졌네요. 흰 색깔이 없어졌습니다. 와, 우리 이거 향기 좋은 아라비아 자스민 향기가 지금 엄청 많이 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이 피고 있거든요. 이렇게 많이 피고 있어요. 아, 향기 좋습니다. 아, 예쁘지요? <laughs> 예쁘지요? 너무 예쁩니다. 수큰 갭 해바라기입니다. 아, 진짜 예쁩니다. 수큰 갭 해바라기. 월동도 잘 되지요. 여름에 강하지요. 참 좋습니다. 이렇게, 아, 예쁩니다. 너무너무 예쁩니다. 너무너무 예뻐. 이거 좀 보세요. 플룸바고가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. 한가득 피었습니다. 이렇게 플룸바고. 음, 많이 피었습니다. 이렇게 이거 피고 나면은 또 잘라주면은 옆에, 옆가지에서 이렇게 나와서 또 꽃이 또 핍니다. 이거를 이게 찌면은 잘라주면은 그렇게 됩니다. 아이고 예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예쁩니다. 플룸바고 이렇게 예쁩니다. 플룸바고 한번 키워보세요. 너무 예쁩니다. 겨울에 따뜻한 데 들이면은 이 겨울에도 꽃이 핀답니다. 아이고 예쁩니다. 이렇게 많이 피었어요. 지금 시계초가 오늘 또 하나 피었네요. 매일 피워줍니다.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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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앗 됩니다. 이게 이거 조금 있네요. 가운데 이게 씨앗 되는 겁니다. 이렇게 우리 저기 좀 보세요. 저기 완전히 꽃밭이 되었습니다. 임파첸스 꽃 이렇게 임파첸스인지 사피니아인지 그렇습니다. 이렇게 엄청 피었습니다. 흰 색깔 삭서럼 와, 많이 피었지요. 이렇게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. 예목대로 했는데 밑에 거 다 잘라가지고 삽목을 했는데 또 새싹이 나서 또 자라주고 있네요. 이게 애목대로 키우고 있는 겁니다. 이거 보세요. 와, 꽃 많이 핍니다. 이렇게 많이 핍니다. 해마다 많이 피워줍니다. 이거는 제라룸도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고, 아이비제라는 저는 잘 되더라고요. 잘 안 죽고 여름에 좀 강해요. 이렇게 아이고 예쁩니다. 여기 아이비제라 꽃이 이런 게 또 있습니다. 요즘은 요즘은 잎이 이렇게 되네요. 노란색으로 변합니다. 새순 나는 게 노란 거로 변하네요. 이거 보세요. 너무 예쁘지요? 이렇게 예쁘게 피워줍니다. 이거는 늘섬에서 가지고 온 꽃베고니아. 이렇게 잘 피워주고 있습니다. 잘 커주고 있습니다. 이거는 이거는 잘 커주고 있는데 똑같이 놔놨는 세작 베고니아가 너무 좋더만은 세작 베고니아가 보냈습니다. 여기 똑같이 날라라 놔놨거든요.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잘 되는데 여름에 세작 베고니아 같습니다. 이거는 아직도 이렇게 피워줍니다. 잎은 타고 <laughs> 잎은 잎은 햇볕에서 타고 꽃은 이렇게 펴주고 그럽니다. 나비 수국은 좀 보실래요? 말도 못하게 많이 피고 있고요. 이렇게 플룸바고가 여기 또 있습니다. 이게 엄마입니다. 키가 너무 커서 옥에 잘랐습니다. 이렇게 옥에 잘랐더니 옆에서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서 피고 있습니다. 이게 엄마입니다. 꽃이 지금 많이 맺어 올라옵니다. 물을 엄청 많이 먹는 애들은 지금 이래 놨습니다. 물을 담아서 아예 놔놨습니다. 아예 물을 한 곳에서 담아놨습니다. 나비수국하고 황호접하고는 물에 담가놨습니다. 이렇게. 아이고, 꽃베고니아. 꽃베고니아 이거는 진짜 여름 내내 봄부터 가을까지 계속 피워주고 겨울에 햇빛에 두고 안 오는데 놔두면은 겨울에도 꽃이 핍니다. 얼지 않는 곳에 두면은 일 년 내내 꽃이 피고 있습니다. 이거는 꽃베고니아입니다. 꽃베고니아 이렇게 예쁩니다. 여러분, 요즘 또 코로나가 많이 걸린답니다. 항상 다 조심하시고 더운 날씨에 건강 잘 챙기세요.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